안녕하세요, 지인쌤입니다. 오늘 시장 동향은 부산입니다. 부산은 작년 가을에 굉장히 뜨거웠던 지역이죠. 지금의 부산 시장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려고 간단히 볼게요. 보시는 지도가 부산의 지도입니다. 그래서 부산의 5분위 상위 20% 지역들이 어딘지를 살펴보니까 해운대구, 수영구, 연제구 요 세 개 지역이 평당 가격 기준으로 5분위 20%에 해당되는 지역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KB 매수우위 지수, 심리지수를 한번 볼 건데요. 그러면 부산은 굉장히 심리지수에 민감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이전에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요. 부산 같은 경우는 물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왜 오르냐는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어요. 굉장히 정책과 심리에 영향을 미치는 지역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럼 부산 같은 경우에 지금 심리적으로 어떤 상태인지를 한번 제가 좀 케어를 볼게요. KB에서 나오는 매주 나오는 매수 우위 지수죠. 매수자들의 숫자들이 많은지 매도자들의 숫자들이 많은지를 지수화를 시킨 건데, 보시는 것처럼 12월, 작년이죠. 작년 12월 14일에 89였습니다. 89였는데 62, 64 이런 식으로 갑자기 급감해버렸어요. 왜일까요? 아마 여러분들 짐작을 하실 겁니다. 작년 12, 17 대책 때 전국적으로 많은 지역이 조정지역이 돼버렸죠. 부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투자 수요가 좋아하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 지역들이 조정지역으로 묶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부산 지역이 투자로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전국적으로 이제 지역을 묶어버리고, 부산도 마찬가지죠. 기장, 중구를 제외한 모든 지역을 다 묶어버렸죠. 운동장이 평평해지다. 이러다 보니까 그 예전에 부산의 그 메리트가 좀 감소가 된 거죠. 12월 21일부터 매수 우위 지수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3월 8일자를 보니까 57, 실질적으로 시장은 심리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심리가 떨어지는데 지금 가격은 어떤지도 좀 살펴볼 건데요. 그 전에 매수 우위 지수 추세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매수 우위 지수에 관련돼서 중간 이평선을 쭉 그었을 때 요때가 되게 좋았죠. 좋았던 시기였는데 최근에 굉장히 안 좋았다가 좋았는데 지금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 12월 17일 이후로 지금 심리가 좀 꺾이고 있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거래량도 지금 평균보다는 조금 못합니다. 못하고 매물도 조금 증가하고 있는 이런 형태의 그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매물도 제가 캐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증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전체적으로 가격 증감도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 증감을 볼 건데 지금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조금 제가 키워보면 KB의 매수우위 지수 같은 경우는 12월 21일 이후로 보시면 심리지수가 확 꺾였습니다. 근데 매매 가격 시군구 단위로 보면 강서구, 금정구, 기장구, 남구, 동구, 동래구, 진구, 북구 여러분들 보시는 여기에 10일 기간 동안의 가격 증감 비율입니다. 가격 증감 비율인데 이거는 아무래도 약간 그 전에 거래된 것들이 실질적으로 반영이 돼서 가격이 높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시세로 이 값을 만들어요. 근데 시세 같은 경우는 실거래 가격이라 시장의 매물과 그리고 거래량을 합해서 만든 값이다 보니까 실거래는 그 이전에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값이 조금 늦게 나오는 경향이 좀 있긴 하죠. 그래서 12월 21일자 보니까 부산 강서 같은 경우는 5.0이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퍼센테이지죠. 그 다음에 금정구 1.3, 그리고 기장군 1.5 굉장히 높았는데 조금씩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 증감률이 조금 떨어지긴 해요. 떨어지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지금 심리만큼은 확 떨어진다, 그런 느낌은 좀 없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대로 가격은 유지하고 있고 그 속에서도 지금 신고가를 찍어서 가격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구나. 심리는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가격 증감으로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전세도 한번 볼까요? 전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매매와 마찬가지로 보시면 비슷한데 아무래도 매매가 좀 더 강하게 증감 값들이 나오고요. 최근에 전세 보니까 금정구, 기장군이 1.3, 1.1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은 증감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동구 같은 경우 0.8, 상대적으로 영도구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 매물 좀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0.1로 나왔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전세가 좀 좋은 지역은 금정구, 기장군이다 라는 걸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거래 비율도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 비율이라는 것은 시장에서 지금 월평균 10년치 거래량 비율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이 3월 13일입니다. 3월 13일이면 지금 2월달 거래량이 3월 말 돼야지 100% 다 채워지거든요. 대략 한 지금 60, 70% 채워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면 강서구는 100%가 넘었습니다. 117%죠. 그 다음에 동구 같은 경우도 100%가 넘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사상구도 한 83%, 영도구 95%, 중구가 136% 이런 형태로 지금 거래들이 그래도 좀 이루어지고 있고 나머지 지역들은 지금 거래가 조금 떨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실까요? 금정구 같은 경우도 54%면 평균 거래보다는 조금 낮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래구도 마찬가지 59.4%인데 지금 조금 낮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는 대장 지역 한번 볼까요? 해운대구는 63% 조금 적정 수준인 것 같고 반면에 수영구가 굉장히 낮네요. 48.4% 좀 전체적으로 좀 낮게 거래 비율이 나온다는 걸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 시장을 우리가 좀 빠르게 지금의 상황들을 좀 판단하는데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매물이죠. 그럼 매물이 실제로 줄고 있는지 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요. 3월 13일자 매물의 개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키워보면 기준을 제가 작년 12월 21일 때 매물의 개수랑 지금의 매물 개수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강서구 같은 경우에 작년 12월 21일 기준으로는 1,500개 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2,100개 정도 늘었죠. 늘었고, 금정구 같은 경우도 1,600개에서 2,100개로 좀 늘었고, 기장구 같은 경우는 2,200개에서 2,500개 조금 늘었습니다. 남구 같은 경우는 2,400개에서 3,300개 늘었고, 대체적으로 지금 다 는 것 같아요. 다 는 것 같고, 그 속에서 좀 줄어 있는 지역이 어디냐를 보니까 크게 준 지역은 없네요. <laughs> 전체적으로 많이 늘었네요. 늘었고, 그래도 사상구가 좀 덜 늘었다라고 볼 수 있는 형태고, 전반적으로는 작년 12월 21일 대책 이후에 조정 지역들이 많이 묶이고 나서는 전반적으로 지금 부산의 매물들은 좀 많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전세 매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세 매물 같은 경우도 조금 키워보면 전세 매물은 조금 줄어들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우리가 전세 매매 가격 증감률에서 금정구, 기장군이 가격이 조금 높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금정구 같은 경우는 12월 달에 351개의 매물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394 조금 늘었고요. 근데 반면에 기장구는 전세가 많이 빠졌습니다. 829개의 전세였다가 지금 464건. 그러니까 지금 투자자들이 좀 많이 들어간 상태인데 그 전세들이 좀 많이 소화를 좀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남구 같은 경우도 지금 전세가 잘 빠지고 있네. 보니까 586건인데 지금 383건으로 좀 줄어들고 있고, 진구도 줄어들고 있어요. 789건에서 551건. 그 다음에 사하구 같은 경우도 지금 617건에서 596건, 그 다음에 연제구도 358에서 264, 해운대구도 좀 줄어요. 1800개에서 한 1400개 이런 식으로 전세 매물들이 조금씩 줄고 있어서 그나마 희망적이고 조금 더 시장을 모니터링 해봐야 되지 않겠나 좀 생각됩니다. 그러면 부산의 읍면동 기준으로 올 2월달 기준에 지금 현재 기준으로 매물이 얼만큼 빠지고 있는 지역들을 좀 소팅을 해봤어요. 랭킹을 매겨보니까 1등이 비규제, 부산의 비규제는 지금 기장군하고 중구죠. 그 기장군 안에 있는 일광면이 물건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무려 43.7%가 빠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2월 1일과 2월 10일 그 평균의 매물 개수랑 그리고 3월 13일의 개수를 비교를 해보니까 43.7%가 빠졌다는 거죠. 기장군 같은 경우는 택지 형태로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신축 아파트들이 지금 많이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산 진구 가야동 같은 경우도 17.6%, 그 다음에 3등이 사상구 학장동이 12.3% 마이너스입니다. 그렇게 빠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매물이 감소하는 지역도 있겠지만 앞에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증가 추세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증가하는 랭킹 지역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가하는 지역을 보니까 조금 놀란 게 동래구 명륜동 같은 경우 상급지입니다. 상급지인데 이 지역의 매물들이 조금 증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2월 1일에서 2월 10일 기간 동안 한 311개 정도 매물이 있었는데 지금 407개 정도로 한 30%가 좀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사하구 감천동, 그리고 사상구 엄궁동 이런 지역들이 지금 매물들이 조금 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수치적으로는 뭐 퍼센테이지는 조금 높아 보이는데 수치적으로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봄 시장이 접어들었으니까 한번 계속 모니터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생각 들고요. 전세 매물도 증가하는 지역들 한번 보겠습니다. 전세가 더 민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세 매물들이 빠져주고 전세 가격이 올라줘야 시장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세를 계속 모니터링을 하셔야 되는데요. 전세 매물이 증가하는 지역이 어디냐 보니까 금정구 부곡동입니다. 부곡동 같은 경우에 지금 83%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상구 구평동이 60%, 그리고 구포동 북구죠. 51% 이런 식으로 약간 외곽 지역에 있는 지역들이 지금 전세 매물들이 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부산의 멀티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시장 강도인 거고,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실입주인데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가 21년 2월에 들어서 지금 매매 전세가 모두 이제 조정 형태로 지금 이렇게 약간 올라가다 싹 이렇게 꺾여 있는 그런 추세들이 나오고요. 21년 1월 달에 지금 거래량이 월 평균 우리가 거래량보다 조금 못 미쳤어요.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조금 빠졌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월달, 3월달 거래량도 조금 봐야 되겠죠. 그런데 보시면 앞에서 2000년도는 입주 물량보다 많았어요. 적정 수량보다 많은데 오히려 21년도는 적정 수량보다 좀 부족한 그런 형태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량은 좀 못 미치고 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또 22년, 23년도는 20년도 정도 물량들이 계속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구별로 우리가 2월달 실거래량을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지금 비규제 지역은 기장군과 그리고 중구 이 두 개 지역이죠. 근데 거래량 비율로 봤을 때 지금 빨간색으로 표기된 것은 월평균 기준으로 110%에서 140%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래가 많이 됐다는 거죠. 그게 보니까 기장군과 중구, 영도구 이런 지역들이 100% 이상 거래가 됐고요. 반면에 아까 거래가 좀 안 된 지역이 어디였냐면 지금 수영구였죠. 수영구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표기고 50% 미만이라는 거죠. 수영구 같은 경우는 전세도 지금 파란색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움직일 때는 전세 시장의 거래와 전세 가격이 올라지는 지역들은 당연히 매매 영향을 미쳐서 같이 움직이는 그런 그림들이 나오는데, 지금 수영구 같은 경우는 전세 매매 두 개 다 지금 거래량이 평균 이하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시면 랭킹으로 보시면 영도구가 지금 126.4%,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중구 기장군이죠. 중구 기장군 같은 경우는 지금 부산에 유일하게 규제가 안 되어 있는 지역인데, 영도구는 조정 대상 지역인데도 왜 거래가 많이 됐을까요? 제가 원래 고향이 영도입니다. 제가 영도댁인데 최근에 영도에 보니까 재개발 쪽에 이슈로 굉장히 많이 프리미엄을 상승을 했고, 거기가 자연환경적으로 약간 바다 조망이 해운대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오고 그래 굉장히 환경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영도에 오시면 굉장히 그 지역에 많이 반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최근에 이제 함지 그린이라는 몇 개 이런 단지들이 작년 가을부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 거래를 하셔가지고 가격이 많이 급등을 했더라고요. 거기 거래가 좀 되는 것 같은데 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 단지입니다. 지금 함지 그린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 바닷가입니다. 바닷가 조망 좋죠. 실질적으로 남양을 바라보면서 바다를 보면 굉장히 view가 좋은 그런 단지입니다. 근데 진한 회색이라는 것은 오래된 아파트, 연차가 26년 차입니다. 26년 차다 보니까 지금 재건축, 재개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기에는 연한이 아직 부족합니다. 그런데 절대가가 가격이 싸다 보니까 보시면 제가 확대를 해보면 가격이 얼마 정도 했었냐면 매매 가격이 1억 정도, 그 다음에 전세가 지금 한 8천, 9천이니까 매가도 붙었고 실질적으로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다 보니까 작년 11월에 무려 한 달에 63건이 거래됐습니다. 63건이 거래가 됐다는 것은 거의 제가 보기에는 10년치 거래량을 한 달에 다 땡긴 것 같아요. 왜냐면 거의 한 건, 두 건 이렇게 거래되는 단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보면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서 가격이 많이 텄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제 딸아이가 부산 체고를 다녔는데 그 체고의 선생님들이라든지 안 그러면 실업팀에 있는 친구들이 여기 함지그린에 많이 숙소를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여러 번 갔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다음으로는 2월 달에 거래가 가장 많이 된 단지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부산에 지금 약간 조정인 것 같은데 그 조정 속에서도 거래가 좀 많이 된 단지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 단지가 어딘지 보니까 남구 대연동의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라는 아파트입니다. 이게 시세가 없다라는 것은 신축 아파트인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3년차 분양권이라는 거죠. 분양권인 거고 보니까 무려 48건이 거래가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축에서 거래가 많이 되는 곳은 어디냐 하니까 사하구 다대동의 도시 모룬대 19평형대 이 아파트가 세대가 거의 3000세대에 가깝습니다. 연차도 25년 차인데 얘가 한 24건 이래 거래가 됐습니다. 위에 두 개는 지금 분양권이고 밑에는 지금 구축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부산의 거래가 지금 많이 이루어지는 것은 입지 좋은 A급 물건이 아니라 앞으로 새거될 분양권이거나 안 그러면 지금 매매하고 전세가 붙어 있는 좀 구축, 상대적으로 공시지가가 낮은 이런 단지들이 지금 거래가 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 한번 볼까요? 입지적으로 여기 있는데요. 한번 조금 키워보면 여기 2호선 못골역 위쪽에 북쪽에 있는 단지인데요. 이 아파트가 지금 분양가가 얼마 정도였냐면 84가 지금 한 5억 5천 정도 했었어요. 5억 5천 정도 했는데 지금 프리미엄이 얼마 정도 붙어서 거래가 되는지를 좀 살펴보니까 지금 대략 한 6억 후반대 7억 정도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같은 경우 지금 한 2억 5천에서 한 3억 정도 붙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지금 뭐 그래도 84 기준으로 신축이면 역세권인데 상대적으로 비싸다 생각은 안 듭니다. 그 다음에 아까 두 번째 있는 영도구 동삼동에 있는 입주 예정 아파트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여기 해양대학교 있는 곳인데요. 오션 라이프 에일리넷들이라서 세대수는 한 500세대 정도 돼요. 500세대 정도 되고 분양가격은 4억 5천 정도 했는데 지금 최근에 거래된 걸 보니까 5억 1천, 4억 7천 이렇게 거래되는 거예요. 프리미엄이 대략 한 5천 정도 지금 붙어서 상대적으로 아파트 대연동 지역보다는 프리미엄 낮게 형성돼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기축 거래되는 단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4하고 모르는데 20평형대 이 같은 경우도 지하철 역세권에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전세가율이 80%인 거죠. 그래서 매매가 전세가가 거의 붙어 있고 가격적으로도 보시면 매가가 9,500입니다. 그래서 전세가 7,700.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매매 전세 가격이 거의 붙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태고, 거래가 보니까 작년 11월, 12월 뭐 47건, 58건 굉장히 거래가 많이 됐죠. 거래가 이 정도 된다면 가격이 당연히 가격은 우상향을 합니다. 우상향을 해서 지금 부산에는 약간 신축, 그러니까 입주 예정 그런 분양권과 그 다음에 구축 약간 붙어 있는 이런 단지들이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부산에 지금 6월 1일과 3월 11일 요 기간 동안에 그래도 가격이 움직인 지역이 어딘지를 랭킹을 매겨보니까 1등이 금정구 부곡동입니다. 6.5%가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2등이 기장군 일광면 6.03%, 그리고 남구 용호동이 5.33% 이 정도 상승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부곡동에 어떤 단지가 상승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보니까 여기도 오래된 아파트가 거래가 됐습니다. 보시면 지금 부곡동에 부곡 늘푸른 18평의 아파트인데 이거 30년 차죠. 오래됐죠. 그래서 매가가 1억 6천인데 31%가 올랐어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이런 아파트. 그 다음 그 밑에도 지금 평형대가 다른 16평형대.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니까 반도맨션이라서 이 같은 경우도 23평형대인데 35년 차 이런 식으로 구축들이 좀 많이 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위치를 한번 보면 여기입니다. 보시면 지금 주변에 이제 재개발 조합 설립되는 그 중에 역세권에서는 조금 멀죠. 그래서 도보로 한 10분 이상 걸릴 것 같은데 여기에 있는 단지입니다. 단지고 지금 최근에 보시면 굉장히 열악권 거래 많이 됐죠. 거래가 되고 전세도 지금 조금 상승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매물 호가는 이만큼 올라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지금 부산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지 좀 알 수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까 가격이 많이 상승했는데 기장군도 한번 보겠습니다. 기장군 같은 경우는 일광 택지지구 말씀드렸죠. 거기 택지지구에 있는 지금 일광 푸르지오 2단지 신축인 거죠. 33평형대 1년차. 얘가 지금 24%가 올랐어요. 그래서 매가가 6억, 역시 24%, 그리고 33평형대, 얘 같은 경우도 지금 19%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다. 그럼 이 단지도 한번 볼까요? 여기죠. 위치적으로 동해남부선 일광역 있고 여기 택지 형태로 신축들이 쫙 보이는 게 보이시죠? 최근에 전세 가격이 조금 올라가면서 매가를 쳐올리는 형태로 지금 가격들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곳은 상대적으로 이제 구축 아파트들이 좀 거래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입주가 예정된 분양 가격이 좀 낮고 프리미엄이 좀 낮은 이런 단지들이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지인쌤에게 큰 힘이 됩니다.